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바로 첫 번째 상담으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연락 주신 분은요. 어, 전화로 연락을 주셨네요. 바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아버님, 저 종목부터 좀 체크를 해볼게요.
예, 씨에스, 예,
지에스 오만 사백 원에 삼십 퍼센트 맞으시고요.
네네,
목표가를 육만 원 잡고 계신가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육만 원까지 기간이 좀 어느 정도 걸릴런지 대충 한번 스타님하고 이야기 나눠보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일단 지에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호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이슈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사셨다라는 이야기를 좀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그래도 한 가지 좀 불안한 이슈는 있습니다. 이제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에스 칼텍스를 자회사로 좀 보유하고 있는데 최근 유가가 굉장히 변동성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유가 가격에 따라서 또 지에스의 주가 또한 움직임이 조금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일단 문의 주신 분의 그 목표가가 이제 육만 원이라고 하셨는데요. 어, 보유 비중이 지금 삼십 퍼센트인데 보유 비중 모두 육만 원에 매도를 하려는 전략보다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육천 원, 즉 오만 오천 원 부근대에 매물대 구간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한 물량의 절반은 오만 오천 원에 좀 매도를 하시고요. 남은 물량만 육만 원까지 한번 보시는 것이 오히려 더 좋지 않나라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일단 매수가 기준으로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은 맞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어, 유가 변동성에 의해서 지에스가 조정을 받았을 때 사만 팔천 원 밑으로 이탈이 되게 된다면 그때는 현금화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 드리면 절반 정도의 비중은 일 차적으로 오만 오천 원을 목표가로 삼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차적으로는 남은 물량은 육만 원을 어, 최초 목표가대로 가져가 주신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